무시무시한 치매 예방하고 싶으십니까? 당장 주방에서 내다 버려야 할 세 가지 독에 대해 오늘 공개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십 년간 진료실 현장에서 수만 명의 어르신을 만나며 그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함께 고민해온 여러분의 주치의입니다. 제가 진료를 하면서 가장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하며 헌신해오신 어르신께서 어느 날 갑자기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내가 뭘 꺼내려 했는지 기억이 안 나 멍하니 서 있었다며 제 손을 잡고 눈시울을 붉히실 때입니다. 얼마 전 저를 찾아오셨던 60대 박 선생님도 그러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요새 자꾸 집 공동현관 비밀번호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한참을 서성여요. 저 이제 정신줄 놓게 되는 건가요? 하고 물으시더군요. 하지만 제가 살펴본 박 선생님의 진짜 문제는 노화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뇌가 지독한 독소에 절여져서 스스로 청소할 능력을 잃어버린 상태였던 것이죠. 뇌의 염증만 가득 채우고 계셨던 겁니다. 여러분, 치매는 유전이라 어쩔 수 없다는 말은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최신 의학 연구들은 우리가 매일 무엇을 입에 넣느냐에 따라 치매 발병 여부가 무려 50% 이상 달라진다고 경고합니다. 결국 치매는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쌓아가는 식습관의 결과물이라는 뜻입니다. 다행히 박 선생님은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를 끊고 딱 3개월 만에 예전의 그 맑은 눈빛을 되찾으셨습니다. 머릿속을 가득 채웠던 안개가 걷히고 다시 자신감 있게 사회활동도 하고 계시죠. 여러분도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히 몸에 좋다는 건강 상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결정지을 생존 수칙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저와 함께 이 생존 수칙을 지켜내요. 내 뇌를 맑게 유지하겠다고 결심하신 분들은 댓글창에 맑은 정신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짧은 다짐이 건강한 뇌를 만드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뇌를 사수하기 위해 당장 주방에서 내다 버려야 할 세 가지 독에 대해 하나씩 아주 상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의 뇌를 녹이는 가장 무서운 독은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여러분, 식사 후에 입가심으로 달콤한 믹스커피 한 잔이나 시원한 매실청 혹은 건강에 좋겠지 싶어 드시는 시판 과일 주스가 인생의 유일한 즐거움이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60세가 넘으셨다면 설령 누가 금덩이를 주며 마시라고 해도 저는 제 뇌를 위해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왜 액상과당이 이토록 무서운 걸까요? 우리 뇌는 우리 몸무게의 겨우 2%밖에 안 되지만 전체 에너지의 무려 20%를 가져다 쓰는 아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기관입니다. 그래서 피가 깨끗하고 잘 흘러야 하는데 액상과당은 혈액을 순식간에 시럽처럼 끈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하수구에 끈적한 기름때와 설탕물이 뒤엉켜 맑은 물이 흐르지 못하고 썩어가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뇌혈관에서 바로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피가 끈적해지면 뇌세포 구석구석으로 산소와 영양분이 전달되지 못합니다. 영양분을 못 받은 뇌세포는 굶주리다 못해 결국 스스로 죽어버립니다. 이게 바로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지는 혈관 노화의 시작입니다. 특히 음료수에 든 당분은 씹는 과정도 없이 곧바로 혈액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설탕은 그나마 소화라도 시키지만 액상과당은 뇌 입장에서는 곧바로 들어오는 염증 폭탄과 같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도 평생 술, 담배 안 하시고 건강하게 사셨는데 은퇴 후에 매일 달달한 캔커피를 서너 개씩 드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본인은 그게 기력 보충이라 믿으셨죠. 결국 그분은 어느 날부터 익숙한 산책로 방향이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입에 단 음료는 내 뇌를 녹이는 독약이라 생각하고 멀리하셔야 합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을 마셔야 하느냐고 물으실 텐데 가장 좋은 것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씻어내주는 따뜻한 맹물입니다. 만약 맹물이 너무 밋밋해서 마시기 힘들다면 레몬을 한 조각 띄우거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염증을 가라앉혀주는 따뜻한 계피차를 드십시오. 이것이 뇌를 대청소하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고 단 음료들부터 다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로 반드시 경계해야 할 독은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바로 하얀 쌀밥, 하얀 밀가루빵, 그리고 우리가 간식으로 자주 먹는 떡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밥심으로 산다는 자부심이 있지만 뇌의 관점에서 보면 이 하얀 가루들은 영양분은 다 빠져나가고 찌꺼기만 남은 설탕 덩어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최근 의학계에서 가장 충격적인 말 중 하나는 치매를 제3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치솟습니다. 이때 우리 몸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과하게 분비해서 혈당을 낮추려고 애를 쓰죠. 그런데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면 우리 뇌세포가 인슐린의 반응을 안 하기 시작합니다. 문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뇌세포가 문을 닫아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액 속에 에너지가 넘쳐나도 정작 뇌세포는 그 에너지를 받아먹지 못해 굶어 죽게 됩니다.
잔칫집 한가운데 서 있는데 입이 꿰매어져서 굶어 죽는 것과 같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몸에는 뇌의 독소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치우는 전담 일꾼이 있는데 이 일꾼이 혈당이 높으면 인슐린 치우느라 바빠서 뇌 청소는 나 몰라라 하고 내팽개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치매의 씨앗이 여러분의 머릿속에 매일매일 쌓이게 되는 것이죠. 박 선생님도 처음에는 아침마다 하얀 식빵이나 떡으로 끼니를 때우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제가 그 습관을 고쳐드리기 위해 저속 노화 밥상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렌틸콩 40%, 귀리 20%, 현미 20%, 백미 20%의 황금 비율입니다. 이 거친 곡물들은 혈당을 아주 천천히 올려줍니다. 덕분에 뇌 청소 일꾼들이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죠. 처음에는 껄끄럽고 맛없다고 하셨던 박 선생님도 이제는 선생님, 이렇게 먹으니 오후에 머리가 멍해지는 증상이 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식탁에서 하얀색을 지우고 거친 색깔을 채우십시오. 그것이 뇌를 깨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놓치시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식사 후에 드시는 과일입니다. 과일은 몸에 좋으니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식후 바로 먹는 당도 높은 과일은 이미 가득 찬 혈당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과일을 드시고 싶다면 식사 전에 채소와 함께 소량만 드십시오. 그래야 뇌가 놀라지 않습니다. 이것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기억력이 돌아오는 속도가 달라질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독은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착각하며 매일 요리에 사용하는 정제 식용유입니다. 마트에서 가장 저렴하게 파는 옥수수유, 콩기름, 카놀라유 같은 것들입니다. 60세가 넘으셨다면 이 기름들을 당장 주방에서 치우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는 무려 60%가 지방으로 이루어진 장기입니다. 한마디로 지방 덩어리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지방의 질이 곧 우리 뇌의 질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공장에서 고온 처리를 거쳐 만들어진 정제 식용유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너무 과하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땔감이 됩니다. 특히 뇌세포 막을 아주 딱딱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뇌세포 막이 유연해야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며 기억을 저장하고 꺼낼 텐데 기름때에 찌든 기계처럼 뻑뻑해지니 자꾸 내가 여기 왜 왔지? 하며 목적지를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박 선생님도 평소 전을 부쳐 드시는 걸 즐기셨는데 제가 기름부터 당장 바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신 무엇을 써야 할까요? 정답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생들기름입니다. 이 기름들은 뇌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드는 최고의 윤활유입니다.
특히 우리 전통 기름인 들기름에는 뇌세포의 재료가 되는 오메가3가 아주 풍부합니다. 나물을 무칠 때나 요리 마무리 단계에 들기름을 듬뿍 쓰십시오. 조금 비싸더라도 좋은 기름을 쓰는 것이 나중에 치매 치료비로 수천만 원을 쓰는 것보다 훨씬 현명한 투자입니다. 좋은 기름 한 병이 여러분의 뇌를 살리는 가장 저렴한 보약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십시오. 자, 이제 독을 치웠다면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도 아셔야 합니다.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어떤 순서로 먹느냐입니다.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만 바꾸면 뇌 노화를 멈출 수 있습니다. 제가 박 선생님께 꼭 지키라고 했던 거꾸로 식사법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식이섬유, 즉 채소를 먼저 드시는 겁니다. 식탁에 놓인 나물이나 샐러드를 가장 먼저 세 젓가락 정도 천천히 씹어 드세요. 그러면 장에 식이섬유 그물망이 형성되어 나중에 들어오는 당분이 혈액으로 쏟아지는 걸 막아줍니다. 뇌혈관에 갑작스러운 충격을 주지 않는 방어막을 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고기나 생선, 두부 같은 반찬을 드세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어 나중에 밥을 과하게 먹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탄수화물, 즉 잡곡밥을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치솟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뇌 청소 일꾼들이 쉴 틈 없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국에 밥 말아 드시지 마세요라고 제가 늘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겁니다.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세 가지만 추려봤습니다. 첫째, 이미 70년 넘게 이렇게 먹어왔는데 이제 와서 바꾼다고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입니다. 제 대답은 네, 내일 당장 효과가 나타납니다. 입니다. 우리 뇌는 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나쁜 것을 끊고 좋은 자극을 주면 뇌는 죽을 때까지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어냅니다. 박 선생님도 3개월 만에 다시 가계부 숫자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노력하는 만큼 반드시 응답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둘째, 뇌 건강 영양제 광고가 너무 많은데 꼭 먹어야 하나요? 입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더 중요한 건 비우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독을 식탁에서 치우지 않으면 아무리 비싼 영양제를 먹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먼저 주방의 독부터 비우십시오. 그 후에 신선한 제철 음식을 드시는 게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셋째, 단순히 리모컨 어디 뒀는지 깜빡거리는 건망증인지 치매인지 너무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 아주 쉬운 구별법이 있습니다.
리모컨을 어디 뒀는지 깜빡했다가 나중에 아 맞다 하고 생각나면 건망증입니다. 하지만 누가 내 리모컨을 훔쳐갔어? 라며 화를 내거나 리모컨이라는 단어 자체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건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지체 말고 병원을 찾아 정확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독, 액상과당, 정제 탄수화물, 나쁜 기름만 여러분의 식탁에서 빼보십시오. 처음 일주일은 입이 심심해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딱 열흘만 견뎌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지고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기쁨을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내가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내가 맑은 정신으로 자녀들과 지난 추억을 이야기 나누고 손주들의 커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상. 그 평범하지만 소중한 행복을 지키는 힘이 바로 오늘 여러분의 손에 든 젓가락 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바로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치매라는 어두운 터널에서 빠져나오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부터 맑은 정신을 실천하기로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댓글로 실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여러분의 건강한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곁에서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주치의가 되겠습니다. 혼자서 걷는 길은 외롭지만 우리 함께라면 치매라는 두려운 산도 충분히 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건강한 선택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맑은 정신으로 오래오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